오, 에이, 어서 오게. 복수의 칼날은 갈고 왔는가?
어이, 큐! 하, 칼날은 무슨 손가락으로도 이길 수 있지. 아?
오늘의 승부는 무엇인가?
원반이라네. 프리스비라고도 하지.
아니, 이렇게 어려운 종목을 괜찮겠는가?
목숨 걸고 하면 할 수 있지.
성공을 양보하겠네. 살살하시게나. 훌륭하구만. 이야, 으아, 이야, 야, <laughs> 이야, Yes, 이야, 커브로 온다. 이야, 호, 이야.
아우, 아, 박규 저는 왜 이렇게 잘하지? 아이씨, 어쩔 수 없다.
그 원반 던진 사람 어디 갔는가?
에이, 자네 어디 공연 보러 간다고 하지 않았나?
보러 가지. 왜 그러는가?
무슨 작품이고 어디서 한다 그랬지?
관악 어린이 창작 놀이터에서 하는 공그라미라는 작품이라네.
뭐? 동그라미가 아니고?
아, 그 동그라미 말고 공그라미, 공그라미 안 들리는가?
됐고, 내 커브샷이나 받아라.
이 정도쯤이야.
그 줄거리는 어떻게 되노?
운동장에 덩그러니 벌어져 있는 낡고 바람 빠진 공, 그 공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친구들을 기다린다네. 그때 어디선가 나타난 길을 잃은 탱탱볼. 둘은 친구를 찾기 위한 여정을 떠나게 되는데 이 공들은 여행을 다니며 어떤 사람들을 만나고 무슨 일이 벌어질 것인가 라는 내용이라네.
<laughs> 내가 이겼네. <laughs>
아, 내 분량이 더 많았다고.
아, 오버하지 말고 그 예술로 상상극장의 슬로건 있잖아. 그걸 한번 말해봐.
어린이가 있는 곳 어디나 극장이 된다. 예. 그럼 보러 가세.
보러 가세.
아, 음료수 왔습니다.
아이고, 잘 마시겠네.
아이고, 다음에 좀 더 큰 거 걸고 하세.
<laughs> 쭈쭈마?
콜! 안 따지나? <laughs> 짠!
자.